칸 적재함을 포터로 바꿀 수 있거든요.
어.
포터 적재함으로.
어.
그래서 아, 형님 따라가고 있었는데.
한 팀. 한 팀 내렸다. 저, 제, 그냥 양각 때려버리면 돼.
예, 거기 털었죠. 옆으로 가세요. 했는데.
아니다, 같이 쓸까?
아니, 각 좀 벌려놔도 괜찮죠?
아직 파밍 중이지.
예.
아니, 차를,
<laughs> 트레일러 있는 거 아니야?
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 이번 핑. 나이스. 에헤이. 차 붙는다. 위치.
이걸 찍어줘.
아, 하긴, 하긴. 기절.
나이스. 형, 우리 가야 돼.
아, 빠져볼래요, 사번님? 앞에 애들이 있네?
네.
하우스, 하우스, 하우스. 하우스에 섰다. 야,
왔던 길.
이번 핑. 이 새끼가.
갈라, 형, 그냥 오면 타요, 빨리.
앞에 봐요. 뒤만 봐요, 뒤만. 뒤에서 들어온 애들.
어? 에, 뭐야, 저 뭐야, 저거 먹어.
뒤에 적, 저, 뒤에 적! 사번님 차 있죠?
오케이.
어. 가자, 가자, 가자.
고. 바위, 바위.
다 못다. 그래, 꼬라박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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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, 쏴.
해야 돼, 위에.
차로, 차로 바로 깨칠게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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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위에가 문제야, 위에, 위에.
살려, 살려, 살려. 잡아요.
아직 연막, 연, 연막 좀.
살려줘.
형, 앞에. 이백육십. 폭 던진다.
와, 씨발.
아.
올리진 않잖아.
여 가자, 요거. 여 가자, 여. 일 번.
오케이, 오케이.
아. 뭐가? 어차피 넘어가야 되잖아. 오, 존나 이거.
십 점.
앞에 세종기 있다. 자가재생.
십 점. 예술 점수 십 점. 기술 점수 십 점.
앞에. 세워봐. 어.
못, 못,
상가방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니, 잠깐만. 움직이면, 움직이면 안 돼, 움직이면 안 돼.
해야 되겠다, 씨.
이 앞에, 저 앞에 사, 사 번, 삼 번 있는데 애들 살리고 있다.
삼백.
어, 어, 사 번 왜?
아이고. 야, 이게 보여?
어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
그대로.
뭔데? 뛴다. 한 대.
저도 두 대. 뛰어내렸어, 밑으로. 끝났네.
끝났는데? 이 층 집, 이 층 집. 올라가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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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위에 거 먹어, 위에 거 먹어. 들어와야 된다. 야, 씨 포!
십오.
와, 씨 포, 씨.
<laughs> 다 죽었어.
아, 다 죽었다, 이 새끼.
<laughs> 죽어, 죽고, 죽고, 다 죽었어. <laughs>